어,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나도 모르는 선행을 하라, 나도 모르는 선행을 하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나도 모르는 선행이 있을까요? 구제라는 것은 남을 도와주는 것이기 때문에 선행이잖아요. 나도 모르는 선행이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도 모르는 선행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예, 어떤 선행이 나도 모르는 선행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요, 구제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어, 구제하는 마음의 자세, 예, 천국 백성으로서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구제를 해야 되는가를 말씀하세요. 천국 백성은요, 세상 사람들과 달라요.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천국 백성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건강해야 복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우리는 건강하지 않는 것을 복으로 여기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더 찾고 의지하기 때문인 거예요. 가난하면 세상 사람들은 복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는 가난한 것을 복으로 생각해요. 왜냐하면 가난할수록 하나님 의지하고 천국을 바라보고 살아가거든요. 우리가 더 겸손해서 남들에게 사기를 당하거나 오히려 이용당할 수 있어요. 그럼 세상 사람들은 쪼다같이 왜 이용당하고 사기당하냐라고 말하죠. 우리는 축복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사기당하고 속임을 당할지라도 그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논리대로 가치관대로 살면 세상 사람과 같은 사람이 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의 사람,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면 천국의 삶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구제도 마찬가지죠. 구제는요, 남을 도와주는 거잖아요. 이웃을 도와주는 거잖아요. 선한 일이잖아요. 이렇게 좋은 일은요, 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반드시 상이 있어요. 구제하는 것은 반드시 상이 있는 거예요. 구제하는 것은 반드시 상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지금 오늘 본문에서 상을 두 가지로 이야기하세요. 첫째는 어떤 상이 있냐면, 구제하면요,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상이 있어요.
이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죠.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자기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이 영광을 받는다는 것은 상을 받는 거예요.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자기가 하는 구제를 자랑하게 되면은 이미 뭐 한다고요? 상 받았대요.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인정받고 사람들에게 자랑할 수 있는 상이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상, 사람들이 주는 상, 사람들이 칭찬하고 막 당신 정말 위대합니다, 좋으신 분이십니다, 이렇게 하면 이미 사람들로부터 상을 받은 거예요. 두 번째 상이 있는데 두 번째 상은 뭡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상이 있어요. 일 절 보게 되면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는지라. 그럼 아버지께로부터 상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죠. 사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신다. 무슨 말이요? 아버지가 주는 상이 있다는 거예요. 구제를 하거나 착한 일을 하면요, 반드시 상이 있어요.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상을 받거나 아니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상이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구제하셔야 돼요. 남들 돕는 일들을 많이 하셔야 돼요. 반드시 상 받습니다. 그런데 이 두 상을요, 같이 받을 수 없어요. 사람들에게 칭찬도 받고 사람들에게 인정도 받고 사람들에게 막 자랑거리가 되는 상을 받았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을 못 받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세요. 사람들에게 상을 못 받았어요. 내가 착하게 살고 선하고 막 좋은 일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하고 사람들에게 상을 못 받았어요. 그러면 누가 주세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는 상이에요. 그래서 상은요, 두 가지 이 상을 같이 못 받아요. 사람으로부터 받은 상이 있다면 하나님께로부터 받지 못하는 거예요. 사람들로부터 상을 못 받았다면 하나님께로부터 반드시 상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느 상을 더 받기를 원하세요? 사람들로부터 막 인정받고 칭찬받고 내가 자랑할 만한 그런 상을 받기를 원하는 게 인간의 마음이죠. 그렇죠? 누구나 그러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께 복을 받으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을 받아야 돼요. 사람들은 한번 칭찬하고 막 좋아하다가요, 나중에는 마음 바뀔 때가 많아요. 근데 하나님이 주시는 상은 영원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상은 풍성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밀한 상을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런데요, 남을 돕는 선행을요, 누가 가장 먼저 할까요? 착한 일 하면 누가 가장 먼저 할까요?
예, 하나님이 가장 먼저 아시죠? 맞아요. <laughs> 그 다음에 여기 사람들 가운데서는요, 내가 가장 먼저 알아요. 그렇죠? 내가 산 일을 하기 때문에 내가 먼저 아는 거예요. 사람은 이상하게 어떤 마음이냐면 착한 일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나 지금 나 착한 일을 하고 있어. 내가 먼저 알기 때문에 내가 뭐 하고 싶을까요? 말하고 싶어요. 그래서 나팔을 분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잖아요. 내가 착한 일을 하고 싶다라는 것을 자랑하고 싶은 유혹에 빠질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요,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에서 나의 선행을 자랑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기를 원하죠. 남에게 말할 수 있는 기회, 나에게 마이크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기를 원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행한 착한 일들을 이야기하고 내가 행했던 일들로 인해서 사람들에게 대단한 사람이다, 착한 사람이다, 이런 좋은 사람이다 라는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합니다. 심지어는 어떤 모임이라든가 기관에 가서 상을 받아요. 근데요, 이렇게 남들에게 내가 착한 일을 행한 것을 이야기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드냐면 드라마틱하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처음에는 그냥 순수하게 얘기했는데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그 내가 착한 일을 한 것을 이야기하다 보면은 좀 극적이면서도 재미있게 또 감동스럽게 말을 만들어 갈 때가 많죠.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끌 수 있는 이야기를 만들어 가죠. 어떻게 제가 이걸 잘 알까요? 저도 이렇게 해봤기 때문에, <laughs> 저도 이렇게 해봤기 때문에 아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요, 우리의 선행을 이렇게 자랑하는 마음으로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은밀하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사람에게 자랑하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한대요. 사람들에게 자랑했으니까 사람들에게 칭찬과 관심과 또 대단하다라는 말을 들었기 때문에 이미 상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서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당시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곳이 회당, 시나고그. 주변에 몬시라는 곳이 있는데 저는 몬시라는 지역을 다닐 때마다 일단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교회보다 더 많아요. <laughs> 시나고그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바로 옆, 옆 건물이 시나고그예요. 그렇게 많더라고요. 거기도 종파가 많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요. 시나고그 회당이라든가 시장 거리에서 나팔 불지 말라는 거예요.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사람의 영광을 얻으려고 했다면 이미 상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팔이 입에 있으면 나팔을 안 불 수 있어요? 불죠. 호흡할 때마다 <laughs> 불잖아요. 그렇잖아요. 나팔을 내 입에 대면 안 돼요. 나팔을 떼내야 돼요. 근데 사람들은 나팔을 입에 물면 반드시 나팔을 불게 돼 있습니다. 자랑하게 돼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라는 말 때문에요. 좀 자랑하려고 하는 교회가 많고 자랑하려고 하는 성도가 많아요. 우리가 이렇게 착한 일을 하고 있다, 좋은 일을 하고 있다라고 자랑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그게 뭐가 되는 줄 아세요? 그게 우리의 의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영광이 되는 거예요. 그 교회의 영광이 되고 그 교회의 자랑이 돼버려요. 그것은 이미 세상으로부터 사람들로부터 상을 받은 거예요. 소금은요, 보다시피 소금은 짠맛을 내지만 소금은 보이지 않는 거예요. 우리의 의로운 행위는요, 착한 행실은요, 보이지 않는 것이 맞는 거예요. 근데 세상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게 되고 언론으로부터 집중적인 조명을 받기 시작하잖아요. 뭐가 되는 거예요? 의가 되는 거예요. 자랑이 되는 거예요. 이미 상을 받은 거예요. 그것을 조심하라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유튜브라든가 뭐 다양한 언론 매체를 통해서 착한 일, 선한 일을 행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들을 듣고 우리가 감동을 받고 은혜도 받죠. 당연히 그분들은 상을 받으신 거예요. 어디로부터요? 세상으로부터, 사람들로부터 상을 받은 거예요. 그들에게 뭐가 없어요? 하나님의 상이 없는 거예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려고 자랑하려고 하면 안 돼요. 은밀하게 선행을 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세상 사람들도 알지 못하고 나도 알지 못하는 선행을 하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선행은 어떤 선행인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은밀하게 선행을 하라라고 말해요. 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죠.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라고 말해요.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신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남을 도와주는데 한 손으로 섬겨요? 한 손으로 좋은 일이에요? 오른손으로 하는데 왼손이 모를 수 있어요? 한 몸인데? 이게 모를 수 없죠. 당연히 알죠. 당연히 알게 돼 있습니다. 모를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알지 못하는 선행이 있다는 거예요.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른다는 것은 나도 모른다는 거죠. 이것은 나도 모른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나도 모르는 선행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나도 모르는 선행은 어떤 선행일까요? 나도 생각할 때 선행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내가 하면서도 이게 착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선행이 있어요. 아, 이것까지 선행일까? 이것까지 구제일까라고 생각하는 게 있다니까요. 그래서 나는 이게 선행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그게 바로 은밀한 구제요 선행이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하는 구제와 선행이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왜 나도 모를까요? 큰 게 아니에요. 크게 구제하고 크게 선행을 하잖아요. 그러면 다 알아요. 나도 알고 다른 사람도 알아요. 근데 너무 작아요. 너무 미세해요. 너무나 초라해요. 근데 착한 일이에요. 근데 나도 이게 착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의식하지 않기 때문에 은밀히 행하게 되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요, 물 한 그릇 대접하는 것도 상을 절대 잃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마가복음 구 장 사십일 절 말씀 보게 되면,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는다라고 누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 믿는 사람, 믿음의 형제들에게요, 물 한 그릇 대접하면 진실로 진짜다. 너희 상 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물 한 그릇 대접하는 것. 근데 이 물 한 그릇 대접하는 것도요, 사람에게 받는 상이 있고 하나님께 받는 상이 다른 거죠. 한번 예를 드는 것입니다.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예를 드는 거예요. 물 한 그릇 대접하는 것에 대한 예입니다. 어, 어떤 선교사님이 아프리카에서 선교하셨던 선교사님이 왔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아프리카 선교 현장을 설명을 하기 시작했어요. 예전이죠. 예전에 가뭄이 너무 심해가지고 강이 말라버렸어요. 웅덩이들이 있는데 그 웅덩이 물들이 다들 오염이 돼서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그것을 먹고 어린아이들은 먹고 배탈 나가지고 막 질병에 시달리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하면서 선교사님이 하신 말씀이, 우리 우물을 파줍시다. 우물을 파주면 깨끗한 물을 가져서 그들에게 생명을 줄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우물은 생명과 같습니다. 그들을 도와주는 길 중에 하나입니다. 설교를 했어요. 간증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느 성도님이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서 선교사님에게 가가지고 제가 한 마을에 한 우물을 제가 파드리고 싶습니다. 어느 정도 후원하면 될까요? 천불 정도 된다라고 이야기하니까 그 당시에요. 천불을 후원을 했습니다. 선교사님이 가셔가지고 한 마을에 우물을 팠죠. 천불로 우물을 파면서 우물을 파는 그 현장의 사진들을 다 찍으셨어요. 그리고 펌프를 해가지고 물이 나왔는데 그 물을 받으면서 아이들이 막 좋아하는 그 환영하는 장면들을 또 사진으로 찍어서 후원하신 이 성도에게 보냈습니다. 이거 받았어요. 성도님은 어떻게 할까요? 자랑하죠. 가족들에게 자랑하고 이웃들에게 자랑하고 구역 모임들에게 자랑하고 자랑을 했어요. 선교사님에게 연락이 또 왔어요. 한번 이렇게 큰 일을 하셨는데 아프리카에 한번 오셔가지고 보시고 기도해 주시면 어떨까요? 그래서 이분이 열심히 또 돈도 모아가지고 선교 팀들을 만들어가지고 그 선교사님이 사역하는 곳에 갔어요. 가서 봤더니 진짜 우물도 파있고 그 마을 사람들이 환대를 해주는 거예요. 환대도 해주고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에 더 큰 감동이 되잖아요. 그래서 가져간 모든 돈을 드리면서 옆 동네에 있는 우물이 없는 마을에도 우물을 파달라고 그랬습니다.
얼마나 좋은 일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교회 안에서 이분을 알려주는 거죠. 아, 저분은 선교하시는 분이다. 선한 일을 행하신 분이다. 아프리카의 선교에 관심 있는 분이다. 그러면서 영광을 얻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사람의 마음이 어떨까요? 이제는 한마디 하고 싶어 하죠. 나는 믿음 있는 사람이요, 선교하는 사람이요, 뭔가를 행한 사람이다라고 자랑하고 싶어요. 이러면 이미 자기 영광을 받은 거죠. 자기 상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요, 남편이 밖에 나가서 열심히 일하고 와서 땀을 뻘뻘 흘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부인이요, 물 한 컵 찬물, 얼음 넣어가지고 딱 줬어요. 그 물 대접한 거야, 아니에요? 한 거죠. 우리는 멀리 있는 사람에게 큰 것을 도와주면 큰 일을 행한 것이고 구제한 것이고 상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내 옆에 있는 사람이 힘들고 어려울 때 내가 물 한 것 주는 거, 가게에 사람이 왔는데 여름이라서 땀을 흘려요. 찬물 하나 딱 주는 거, 이게 바로 뭐 하는 거예요? 선행을 행한 거예요. 구제한 거예요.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다른 이야기 하는 것이 아니에요. 큰 구제를 해가지고 나팔을 불면서 내가 이렇게 했다 하면 사람들로부터 인정과 칭찬을 받았기 때문에 이미 너에게는 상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너의 가까이 있는 사람, 믿음의 형제들이잖아요. 남편과 부인이 다 믿음의 형제들이잖아요. 근데 자녀들도 다 믿음의 형제들이잖아요. 나의 가까운 사람 믿음의 형제들이잖아요. 그들에게 물 한 그릇 대접하는 것도 상이 있대요. 근데 우리는 그것을 선행이라고 생각해야 안 해요? 안 해요. 나도 모르는 거예요. 그냥 주는 거예요. 근데 주님이 보실 때는, 하나님 보실 때는 뭐예요? 선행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상을 받는, 하나님께 상을 받고 축복을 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나도 모르는 작은 일, 나도 이게 선행이라고 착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작은 일을 할 때 하나님이 은밀하게 보시고 상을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비유를 하셨죠. 양과 염소의 비유를 하셨습니다. 모든 민족을 모아놓고 양과 염소로 나눠요. 그때 양과 염소의 특징을 이야기하는데요. 양에 속한 사람, 의인에 속한 사람, 착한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이런 일을, 일을 나에게 했다 라고 말을 하니까 이 의인들이 어떻게 대답하는 줄 아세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보게 되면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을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라고 말씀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자기 모른다는 거예요. 자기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가 언제 그랬냐는 거예요. 언제 그렇게 섬기고 도와줬냐는 거예요. 이 의인들은요, 몰라요. 자기 행한 줄 몰라요. 근데 누가 알아요? 주님이 아시는 거예요. 주님이 아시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사십 절 보게 되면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어디요? 여기 누구요? 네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라고 주께서 말씀하세요. 큰 구제가 아니라 여기 나랑 같이 신앙생활하고 있고 나랑 같이 믿음생활하고 있고 나랑 같이 살고 있는 가족이거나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볼 때는 지극히 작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좀 도와주는 거, 선을 베푸는 거, 이게 뭐라고요? 주님께 행하는 거래요. 상이 있다는 거예요. 나중에 주께서 심판하실 때 반드시 갚아주는 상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하면서 크게 유혹받는 것 중에 하나가 큰일 하려고 그러거든요. 자랑하고 싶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요, 누룩처럼 임하는 거예요. 누룩은요, 빵 속에 들어가서 보이지 않지만 막 커져가요. 보이지 않는 거예요. 소금도 보이지 않게 맛을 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천국도요, 작은 자들에게 우리가 착하게 선행을 해서 도와주잖아요. 그 안에서 폭발적인 역사가 일어나요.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도 상 주신다, 아버지께서 갚아주신다라고 말할 때 천국에서 상 준다는 말 안 나와요. 이 땅에서도 작은 자에게, 즉 사소하고 작은 선행을 하잖아요. 나도 모르는 선행을 하잖아요. 하나님이 갚아주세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축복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천국의 사람은 달라요. 천국의 사람은요, 천국을 소유하는 사람의 생각은 뭐냐면 내 주변에 약하고 작은 자들을 도와주는 거야. 물도 주고 칭찬도 해주고 기도도 해주고 축복도 해주고. 나는 선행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하나님이 은밀하게 보시고 축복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반드시 말씀드리지만요, 큰 구제를 해도 상이 있어요. 사람들로부터 세상으로부터 받는 상이 있어요. 그러나 내가 기억하지 못하는 선행은 누가 갚아주세요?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하나님이 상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천국 백성답게 작고 사소한 것일지라도 사랑을 실천하시고 선을 베푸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은밀하게 보시는 하나님께서 은밀하게 은밀하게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구제에 대한 설교를 전하면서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은 회당에서, 회당에서 시장거리에서 자랑할 만한 거 우리 솔직히 없잖아요.
제가 볼 때는요, 여러분이 교회 안에서 또 성도들을 향하여서 섬기고 헌신하는 모습들은요, 내가 무슨 큰 일을 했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은밀히 보시는 우리 주님께서 상을 주시는 크신 일이에요. 하나님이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이 상 주시는 인생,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인생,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저의 삶이 되도록 사소하고 작은 일일지라도 일상의 작은 삶 속에서 사랑을 실천하고 조금이라도 베풀며 선한 일을 행하는 저희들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마음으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구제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마다 내가 무슨 구제를 했나라고 낙심하고 좌절할 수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시장 거리에서 회당에서 자랑할 것이 없는 너희들이 오히려 복이 있다. 일상의 삶 속에서 아주 초라하고 작기 때문에 기억에도 남지 않고 나에게도 기억되지 않는, 나도 모르는 이 나눔, 선행, 베품, 하나님께서 기억한다. 너희 아버지가 기억한다. 너희 아버지가 갚아준다. 네가 모르는 사이에 은밀하게 은밀하게 갚아준다, 갚아준다라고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은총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을 주께서 아시오니 은밀하게 갚아주소서. 은밀하게 갚아주소서. 은밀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내가 너의 충성과 너의 은밀한 선행을 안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너는 큰 사람이 보기에 큰 구제, 큰 일을 하지 않았을지라도 나에게는 너의 작은 선행과 섬김과 충성이 가장 큰 것이고 으뜸이다라고 말씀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오늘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오니 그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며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성령의 임재하심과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자녀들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